통일 이후에 불교가 어떻게 되는지의 모습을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제 7세기에 접어들게 되면 이제 불교에서도 이제 새로운 과제가 주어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동안은 통치 이념으로서 왕실 중심으로 귀족 중심으로 불교가 진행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 불교가 대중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종교적인 색채를 띄어야 하는 이런 이제 전환기에 놓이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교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사상적으로 이제 뭐 심화가 돼야 되는 이런 단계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7세기 불교가 가지고 있었던 과제였던 거고요. 자, 이 과제를 수행했던 대표적인 승려가 바로 원효와 의상, 두 승려를 꼽을 수 있습니다. 원효와 의상은 원래 이제 같이 중국 유학으로 가려고 했지만 결국 원효 스님은 일심 마음으로 깨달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유학을 포기하고요. 의상 스님만 이제 유학을 가게 되죠. 자, 그래서 원효 스님은 각종 여러 가지 불교 사상들의 약간씩의 견해들의 차이가 존재를 하는데, 이러한 견해들을 이제 융합을 하는, 그래서 이제 일명 화쟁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각 교리들을 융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서 말한 대로 일심 사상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모든 건 마음에 달려있다, 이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원효 스님의 가장 큰 업적은 불교를 대중화한 겁니다. 그래서 저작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사실은 뭐 불교를 믿기 위해서 사찰을 건립하는데 돈을 내거나 뭐 이렇게 공덕을 쌓거나 하는 게 일반 백성들은 쉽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원효 스님이 일반 그 백성들에게 그냥 나무 아미타불 이 6자만 외워라, 염불을 하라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이 나무라는 말은 귀하다, 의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미타불에 의존합니다. 이 말만 계속 외치고 있으면 죽은 이후에 극락, 그죠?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 이게 이제 일명 아미타 신앙인 거죠. 그래서 이 원효 스님에 의해서 일반 백성들에게 불교가 전파가 되게 되고 신앙으로서 아미타 신앙이 널리 알려지게 되는 하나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의상 스님은 이제 유학을 갔잖아요. 그래서 유학을 가서 거기서 이제 화엄 사상을 배워가지고 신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교단을 형성을 하고, 그래서 많은 제자를 키워내고, 그래서 그 제자들이 신라 전역으로 흩어져서 결국은 이제 10개의 뭐 화엄 사찰을 건립한다거나 이러면서 화엄 사상을 신라 사회에 전파를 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의상 스님은 관음신앙을 이제 크게 널리 전파를 하는데요. 신라로 돌아온 다음에 지금 강원도 양양 지역에 있는 그 낙산사, 거기에 가면 관음송이 있고 홍련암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수행을 하던 과정에서 관음보살을 직접 친견을 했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양양에 있는 낙산사가 관음이 머무는 곳으로 이제 인식이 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관음신앙을 널리 신라사회에 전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효 스님이나 의상 스님이나 둘 다 학문적인 발전뿐만 아니라 이런 불교의 대중화에 기여한 측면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신라로 돌아오지 못했지만 중국에 유학을 가서 중국의 법상종을 크게 진흥시키는 데 역할을 했던 원측 스님이 있고, 그 다음에 중국으로 유학 갔다가 다시 인도를 순례하고 그 순례 기행문을 남긴 혜초 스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혜초 스님이 남긴 그 기행문이 바로 이제 왕호 천축국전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승려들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일 이후에 가면 이제 당연히 또 사찰을 많이 건립을 하게 되죠. 통일 이후에 만들어지는 신라의 사찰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탑이 두 개, 즉 쌍탑 건립이 이제 기본적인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찰을 뽑으라 그러면 감은사랑 불국사를 꼽을 수 있는데요. 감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무왕이 내가 죽어서 호국용이 되겠다, 나라를 지키는 용이 되겠다고 해서 그 용이 들어와서 안식할 수 있는 그 사찰을 신문왕이 건립을 한 게 이 감은사인 거고요. 그래서 이 감은사 석탑은 두 개가 똑같은 모양으로 동탑 서탑이 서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8세기 중반에 만들어지는 불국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는 석가탑과 다보탑인데, 석가탑은 전형적인 이제 신라의 3층 석탑의 띈 모습을 띠고 있지만 다보탑은 어디에도 볼 수 없는 독특한 형태의 탑을 띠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좀 같은 쌍탑이지만 이제 모양이 다른 형태를 띠고 있어서 더욱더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나 가치를 높이 평가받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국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덕왕 때 김대성이라고 하는 그 인물이 현세의 부모와 돌아가신 부모를 위해서 창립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기록에는 김대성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제 이 설화에만 등장을 하고요. 그러면 실제로 이 경덕왕 때 재상이 됐던 인물이 누가 있을까 찾아보면 김대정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김대정이 이제 이 김대성이 아닐까라고 하는 이제 이렇게 추측도 해보게 되는데, 어쨌든 이 재상이 자기가 사비를 들여서 건립을 하게 되지만 완공을 보지는 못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국가가 신라가 뒤를 이어서 이제 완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 불국사 같은 경우는 귀족과 국가, 왕실이 같이 힘을 모아서 만들어진 대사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석가탑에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60년대에 하도 도굴꾼이 많아가지고 도굴꾼들의 손을 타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석가탑을 한번 해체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2층에 있는 그 탑신에서 무구정광대다라니경이라고 하는 경이 발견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목판 인쇄술이 이제 굉장히 발달했다라는 거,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인쇄술의 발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신라 말에 가면은요, 기존의 교종하고는 다르게 선종이라고 하는 새로운 불교 사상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라 말에 지방에서 호족이라고 하는 새로운 정치 세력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와 더불어서 이제 불교에서도 이제 새로운 이제 선종이 유행을 하게 됐던 거죠.
자, 원래부터 선종이 유행했던 건 아니고 승려들이 이제 중국으로 유학을 갔다가 거기에서 새로운 이제 경향의 선종을 배워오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승려들이 중국 유학 가서 선종을 배워왔는데 당연히 경주로, 수도인 경주로 들어오겠죠. 그랬더니 이제 이 귀족들이 자기네들이 알지 못하는 사상을 전파를 하다 보니 이 선종을 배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선종 승려들은 중앙에 머물지 못하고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고, 마침 지방에서 성장하고 있었던 이 호족들하고 이제 결탁을 하게 되는데, 선종과 교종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말 그대로 교종은 불교 경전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전을 중심으로 배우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종파가 나누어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화엄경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 화엄종이 되는 거고요. 열반경을 가지고 공부하는 종파가 만들어지게 되면 열반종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선종은 사실은 경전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깨달을 것이냐? 그 깨달음에 어떤 힌트를 주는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바로 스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불립문자, 문자를 세우지 않는다는 건 경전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거고요. 경전을 그럼 안 보느냐? 그건 아니에요. 보는데 거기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거고, 그래서 철저하게 스스로 깨닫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선종이죠. 그럼 깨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실천하고 수행을 해야 되는 거죠. 수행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려운 교리를 가지고 설명하는 교종보다는 수행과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내 스스로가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교리가 훨씬 더 호족이나 지방민들에게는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스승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 깨달음이 어떤 가르침을 전해주는, 그러다 보니까 선사가 중요해지게 되는 거고, 이 자기 스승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당연히 다비를 해서 스승님을 숭배를 하다 보니까 스승님의 사리를 모시는, 그래서 이제 승탑이 신라 말에 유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승탑은 선종이 유행하면서 등장하게 되는 새로운 불교 문화 유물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나아가서는 이 이제 선사들을 숭배하다 보니까 이제 뭐 선사비를 건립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같이 유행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지방으로 불교가 전파를 되다 보니까 호족이나 그 지방민들이 서로 이제 합심을 해서 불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당연히 이제 불상이 중앙에서 전문가들이 만드는 불상보다는 수준이 조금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싼 금동으로 만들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라 말에 가면 철불이 유행을 하게 되고, 이 그 지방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이제 다양한 불상들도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제 선사들, 선종 선사들의 이제 그 유행과 더불어서 이게 풍수지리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도선국사가 되는 거죠. 자, 풍수지리설은 그동안 신라는 아시다시피 경주 중심입니다. 철저하게 신라의 그 수도인 경주 중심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각 지방에서 지방 세력들과 선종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지방도 나름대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인식이 필요한 거죠.
그러한 인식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풍수지리가 됩니다. 그래서 각 지방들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게 되다 보니 경주를 중심으로 하는 국토관념들에게 변화를 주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지형적으로나 지리적으로 좀 부족한 지역에 대해서는 사찰을 건립한다거나 탑을 건립함으로 해서 그 지형을 보존해주는 또는 보호해주는 역할들로 풍수지리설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지방사회 그 확산하고도 함께 궤를 같이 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유학 부분을 보면, 유학은 일찍 이제 중국과 교류를 하다 보니 중국의 사상이었던 이 유학 사상을 일찍이 받아들이게 되죠. 유학은 당연히 이제 이 교육과 관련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고구려에는 중앙에 태학을 두었고 지방에는 경당이라고 하는 걸 두어서 유학 교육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제에는 오경박사, 그 다음에 뭐 역박사, 의박사 이런 사람들을 두어서 이제 유교를 공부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박사들을 일본에 보내서 일본의 유학을 전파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신라에는 임신서기석이라고 하는 게 남아있는데요. 이제 두 청년이 서로 포부를 발표하는 그거를 이제 새겨놓은 이 비석인데, 거기에 보면 뭐 시경, 상서, 예기 등을 공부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서 유교 경전을 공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이러한 유학의 발전과 더불어서 쭉 그 삼국이 각각 발전을 하면서 자기네들의 국가 성장과 그 다음에 이제 왕실 계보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역사서를 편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구려 같은 경우는 유기나 신집이라고 하는 역사서를 편찬을 했다고 하고, 백제는 고흥이 서기를, 그리고 신라는 거칠부가 국사를 편찬을 했다고 하죠. 기록으로는 전하지만 이 책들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통일 이후에 남북국 시대로 넘어가게 되면은요, 신라에서는 당연히 이제 유학을 진행을 시키게 되죠. 특히 신문왕 같은 경우는 국학을 건립을 해서 인재 등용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게 되고요. 원성왕 때 가면 이제 독서 삼품과라고 해서 유교 경전을 얼마나 이해를 했느냐, 이런 이제 유교 경전의 이해가 뛰어난 사람들을 특별히 관리로 선발하는 이런 독서 삼품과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강수나 설종, 최치원과 같은 이제 유학에 뛰어났던 유학자들이 이름을 드날리기도 했던 거죠. 자, 그럼 발해도 마찬가지로 유학 교육을 하는 주자감이라고 하는 걸 두었고요. 이렇게 이제 각각 신라와 발해가 유학을 진흥시키고 유학자들을 키워내고 인재로 키워내다 보니까 이제 이 유학자들이 중국에 가서 유학을 하거나 또는 그 중국에 있는 빈공과라고 하는 과거 시험에 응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 발해의 사람들과 신라의 이제 이 사람들이 빈공과에서 서로 급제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하는 이런 모습들도 기록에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발해나 신라에서 유학이 발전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국에는 도교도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도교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이제 종교라고까지 이제 확립이 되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기존에 있었던 신선 사상이나 그다음에 이 산천을 숭배하던 사상들이 결합을 해서 불로장생이나 현세의 구복을 바라는 이런 걸로 이제 도교가 유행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유물들을 살펴보면 백제에서의 이 벽돌 무늬, 그 산이 그려져 있는 벽돌 무늬를 볼 수 있는 거고, 이건 이제 자연을 숭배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이런 도교 문화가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으로 뽑는 것이 백제에서 출토된 금동대 향로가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 자세히 보시면 밑에는 이제 용이 받치고 있고, 용이 이제 연꽃을 받치고 있고요. 그 위에 이제 신선이 사는 산, 그 다음에 그 꼭대기에 이제 봉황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말 그대로 향로로 해서 향을 피우는 건데, 그래서 이제 연꽃과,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불교 사상과 그다음에 신선들이 살고 있는, 그다음에 이 그 산들을 자세히 보면 그 산 안에 신선들이 있고, 신선들이 악기를 연주하거나 그다음에 아주 신령스러운 동물들이 조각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도교적인 사상이 결합되어 있는 이런 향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분 벽화에 수호신 역할을 하는 사신도가 그려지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도교가 유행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특히 고구려 같은 경우는 7세기 연개소문이 구귀족 세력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또는 그 세력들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구귀족들은 불교랑 연결이 돼 있었기 때문에 새롭게 이제 도교 사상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고분 벽화에도 이제 사신도로 남겨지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